지금 6월 14일 낮 12시 반이고요. 이제 시크릿 샤이니 세트를 사러 나가야 되는데 저번 주에 개봉 영상을 찍었던 것 같은데 이번 주에 또 개봉 영상을 찍어야 돼가지고 돈이 얼마나 나가는 거야? 아 맞다, 지갑!
구독은 하셨나요?
지금 설상가상 비까지 오고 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뇌피셜 설명충 라망입니다. 제가 이 비를 뚫고 시크릿 샤이닝 세트를 구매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시크릿 샤이니 세트를 개봉해 볼 겁니다. 이 안에는 특전 카드 2장, 시크릿 샤이니 팩 5팩, duelist 카드 프로텍터 1팩, duelist 카드 프로텍터 large clear 1팩이 들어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것이 나올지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게 이중 protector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게 이번에 들어있던 6개의 protector 중 가장 못생겼다고 알려진 마요괴 protector입니다. 아, 쓰레기 같은 경우가. 그리고 들어있는 2장 중에 한 장이 수빙 마요괴 설녀인 이런 그지 같은 상황이 나와버렸네요. 이 안에 2장이 들어있다고 하니 어떤 카드가 들어있는지 먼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시크릿 레어로 수빙 마요괴 설녀가 들어있습니다. 수빙 마요괴 설녀는 자신 필드에 한 장밖에 앞면 표시 존재할 수 없고요. 이 카드가 특수소환에 성공했을 경우 상대 필드의 효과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하고 그 몬스터의 효과를 무효라는 효과입니다. 묘지의 카드를 제외하고 자신 묘지의 몬스터 및 제외되어 있는 자신 몬스터 중에서 언데드족 싱크로 몬스터 한 장을 고르고 특수 소환하고 이 효과는 상대 턴에도 발동할 수 있는 효과입니다. 일러스트 자체는 굉장히 이뻐서 가지고 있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이거 마요괴 자체도 사용을 안 하는데 과연 이 카드를 사용을 할지 의문되는 카드네요. 다음은 이것도 마요괴 카드네요. 마요괴가 들어있는 protector는 다 마요괴가 나오나 봅니다. 자신 필드에 마요괴 싱크로 링크 몬스터 또는 시라누이 싱크로 링크 몬스터 한 장을 릴리즈하고 이 턴에 서로 패 deck extra deck에서 몬스터를 특수 소환할 수 없는 효과, 묘지의 카드를 제외하고 제외되어 있는 자신의 언데드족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하고 그 몬스터를 묘지로 되돌리는 효과입니다. 이렇게 두 장이 등장을 했는데 정말 이쁜 것과는 별개로 필요가 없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대망의 시크릿 샤이닝 세트 special pack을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팩에 5장이 들어있고요. 총 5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팩부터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라누이의 은둔자, 위치크래프트 크리에이션, 시체계의 밴시, Parallel rare 뱀파이어 서커, 마지막은 secret rare 마요괴 회천이 들어있습니다. 덱에서 마요괴 회천 이외에 마요괴 카드 한 장을 골라서 패에 넣거나 묘지로 보내는 효과를 가진 마요괴 전용 마법 카드입니다. 섬도희 레이, parallel rare, 인스턴트 퓨전, 장렬의 활영사 히타. 제가 저번 분기 때 장렬의 활영사 히타 세피라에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을 했지만 이제는 세피라를 볼 수 없게 되어버렸죠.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다음은 super rare 카드 위치크래프트 컨퓨전입니다. 자신의 패 필드에서 융합 몬스터 카드에 기재된 위치크래프트 몬스터를 포함하는 융합 소재 몬스터를 묘지로 보내고 그 융합 몬스터 한 장을 엑스트라 덱에서 융합 소환합니다. 이 카드가 묘지에 존재하고 자신 필드에 위치크래프트 몬스터가 존재할 경우 자신 end phase 시에 이 카드를 패에 넣는 효과입니다. 다음은 secret rare 고드름의 마요괴 설녀입니다. 다음! 정말 마요괴 카드밖에 안 나오는 게 많이 불만인데, 어떤 카드가 나올지. 섬도희 시즈쿠, parallel rare 슈미타, 마법족의 마을, 위치크래프트 바이스마스터가 super rare로 등장을 했고요. 다음은 고드름의 마요괴 설랑이 secret rare로 들어있습니다. 그냥 마요괴 카드밖에 안 나오는 팩이네 이거. 와, <laughs> 이런 쓰레기 같은 경우가. 섬도희 시즈쿠 한 장 더 등장을 했고요. 위치크래프트 하이네, 사령왕 도하스라. 사령왕 도하스라의 경우에 언데드족 덱에서 정말 많이 사용하는 카드죠. 다음은 섬도기동 링케이지가 등장을 했습니다. 와, 진짜 이거를 보고 싶어가지고 이 박스를 뜯는 분들이 정말 많을 텐데, 자신 메인 몬스터 존에 몬스터가 존재하지 않을 경우에 이 카드 이외에 자신 필드 카드 한 장을 골라 묘지로 보내고 엑스트라 덱에서 섬도희 몬스터 한 장을 엑스트라 몬스터 존에 특수 소환하는 효과, 자신 필드나 묘지에 빛속성과 어둠 속성의 섬도희 몬스터가 각각 한 장 이상 존재할 경우 이 효과로 특수 소환한 몬스터의 공격력은 1000 올리고 이 카드 발동 후 턴 종료 시까지 자신은 섬도희 몬스터밖에 엑스트라 덱에서 특수 소환할 수 없는 효과입니다. 섬도희가 이번에 신규 지원을 받은 것 중에 가장 많이 사용하고 가장 많이 투입되는 그런 좋은 카드죠. 드디어 등장을 했네요. 다음은 secret rare 카드 날개 마요괴 파순입니다. 못생겼어. 마지막 팩입니다. 과연 어떤 게 들어있을지. 링케이지나 그냥 하나 더 나와주면 좋겠네요.
섬도희 레이, 인스턴트 퓨전, 복마이가, 슈퍼 레어 카드 섬술병기 햄프입니다. 이 카드명은 룰상 섬도 카드로도 취급하고요. 자신 필드에 섬도희 몬스터가 존재할 경우 이 카드는 자신 또는 상대 필드의 몬스터 한 장을 릴리즈하고 그 컨트롤러의 필드에 패에서 특수소환할 수 있습니다. 이 카드가 전투로 파괴되었을 때 상대 필드의 카드 한 장을 대상으로 하고 그 카드를 파괴하는 효과입니다. 섬도희 전용의 괴수 카드죠. 서치할 수 있는 섬도희의 괴수 카드로 처음 등장했을 때 약간 각광을 받았지만 그렇게까지의 성능을 보여주지는 못하고 있는 카드로 알고 있습니다. 다음은 우아함의 마요괴 달회입니다. 정말 마요괴 카드가 정말로 많이 나오네요. 시크릿 샤이니 세트 개봉 결과입니다. 시크릿 레어 카드 7장, 슈퍼 레어 카드 4장이 등장을 했고요. 정말 시크릿 레어 카드가 전부 다 하나같이 마요괴인 이런 쓰레기 같은 경우가 나와서 기분이 매우 좋지 않은 카드깡이었네요. 그래도 그나마 보여드리려고 했던 링케이지와 섬술병기가 등장을 해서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이런 카드깡이, 하다못해 프로텍터라도 좋은 게 나왔으면 모르겠는데 그것조차 마요괴가 등장을 해가지고 돈을 갖다 버린 그런 카드깡이 되어버렸네요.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겠고요. 지금까지 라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쿠키 영상. 아이 신나. 아 신나. 이때 아니면 언제 카드를 잘라보겠어. 아, 히히히.